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을 통해 새로운 피조물로 부르심을 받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새벽 공기 속에는 늘 특유의 고요함이 있습니다. 아직 빛이 완전히 자리 잡지 않았고 또 어둠도 다 물러가지 않은 이 시간은 늘 우리 마음을 조용히 멈춰 세웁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씀 앞으로 부르신다라는 그 따뜻한 움직임을 느끼게 되죠. 눈을 뜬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시간, 마음 한켠에서 잔잔하게 떠오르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 어떠한 존재로 살아가게 될 것인가? 주님께서는 오늘 나를 통해서 어떠한 마음들을 드러내고 싶으신가? 라는 이러한 질문들이 새벽마다 우리 안에 아주 작은 파문처럼 퍼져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정체성에 따라 살아갑니다. 정체성은 단순히 나는 누구입니다 라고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의 방향과 선택을 결정하는 아주 깊은 중심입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는 이 중심을 자주 놓칠 때가 있습니다. 바쁜 일정, 흔들리는 관계, 마음속에 작은 불안들이 겹치면서 자신이 누구인지 헷갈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자리마저 희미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새벽에 눈을 뜰 때 마음속에 이러한 속삭임이 들릴 때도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별로 달라지지 않았다. 오늘도 실수할지도 모른다라는 이러한 우리의 마음은 때때로 과거의 상처와 실패를 다시금 꺼내놓고 우리에게 옛사람의 그림자를 씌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남기는 부정적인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새로운 말씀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 말씀은 힘 있는 선언이지만 동시에 부드러운 위로이기도 합니다. 너는 여전히 부족해 보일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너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새벽에 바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금 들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아침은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안에서 새로운 존재다라고 말씀하시는 시간입니다. 이제 이 우리는 이, 이 선언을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이 부르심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바꾸어 가는지를 말씀을 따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존재가 새로워졌습니다. 바울은 단지 새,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선언하죠. 피조물이라는 말은 삼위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의 말씀으로 존재하게 되었음을 떠올리게 합니다. 창조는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행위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이 말은 곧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것이 우리 스스로가 조금씩 나아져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새 생명의 문을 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가 더 깊이 살펴봐야 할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단순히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 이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셨다라는 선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시고 그 연합 속에서 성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흘러오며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존재 깊은 곳에 스며드는 그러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선언은 우리의 결심보다 크고 우리의 성취보다 더 확실하며 우리의 실패보다 더 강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존재의 방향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 이것은 과거가 완전히 지워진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함을 느끼고 때로는 이전의 삶의 그림자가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이전 것이 지나갔다라고 말합니다. 과거가 사라졌다라는 뜻이 아니라 과거가 더 이상 우리의 존재를 지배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과거가 더 이상 나를 규정하는 힘을 갖지 못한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우리의 존재를 규정하는 기준은 지금부터 그리스도 안에서의 정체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는 나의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너를 다시금 빚어가고 있다라고 선포하고 계신 것이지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새로운 존재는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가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셨다면 그 새로움은 우리의 개인적인 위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 존재에게는 반드시 새로운 사명이 따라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사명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화목은 단순한 관계 회복이나 감정적 친밀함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화목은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받아들이시는 행위, 곧 원수되었던 인간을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로 되돌리는 구속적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화목의 중심에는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그 몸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십자가의 화목이 우리를 통과하여서 세상으로 흘러가야 하는 것이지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에게 맡겨진 첫 번째 사명은 화목의 복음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인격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신 그 은혜를 드러내야 합니다. 화목은 직분, 화목의 직분은 목회자나 선교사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에게 주어지는 보편적인 사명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화해시켜 주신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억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손 내미신 것을 기억하는 마음으로 화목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은 거창한 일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에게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향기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새로운 삶을 움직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또 화목의 사명을 받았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이 있죠. 우리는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이미 앞선 구절에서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아멘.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화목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일으키는 능동적인 힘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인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시는 헌신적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에 붙들릴 때 변화되고 그 사랑에 지배될 때 순종할 수 있으며 그 사랑에 감동될 때 사람들을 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을 통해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이루셨고 성령을 통해 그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어서 새로운 삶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이 사랑은 우리의 약함을 포기하게 만드는 사랑이 아닌 오히려 우리의 약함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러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있어야지만이 우리는 억지로가 아니라 복음의 능력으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벽은 언제나 어둠과 빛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한쪽에는 아직 어제의 그림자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조용히 스며드는 새로운 빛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 선 시간이 바로 이 새벽이라는 시간이지요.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완전히 과거를 떨쳐낼 수 없다, 떨쳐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께서 주신 새 생명이 분명히 우리 안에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 연약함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 우리에게 깊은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너를 새롭게 만들었고 이제는 그 새 생명을 따라 살도록 너를 부르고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는 것은 갑자기 완전해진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빚어가신다라는 그 약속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그 품어주심과 화해를 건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부드러운 손길이 우리의 삶을 통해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열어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된 피조물입니다.
오늘도 제 걸음을 새 생명 안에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하루를 이끌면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고백을 기쁨으로 받으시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고요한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어서 또 하나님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둠 속에서도 저희를 잊지 않으시고 빛으로 걸어 나오게 하시는 그 손길을 느끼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님, 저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어제의 흔적이 남아있고 마음에는 아직 정리되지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음성을 오늘 마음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된 것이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어제의 실수를 붙잡지 않게 하시고 오늘 흘러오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숨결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먼저 베푸신 화해와 온유가 흘러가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맡깁니다. 부담이 아닌 은혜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두려움이 아닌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진 걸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